네, 보도국입니다. 어제 Btv 뉴스를 통해 서울 여의도와 안산을 연결하는 신안산선이 향남까지 연장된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. 이 소식은 급속도로 도심화되고 있는 동탄 신도시와 달리 별다른 발전 기회를 얻지 못한 화성 서부 지역 주민들에겐 큰 선물이었습니다. 하지만 동부도 서부도 아닌 중간 지역의 주민들은 화성시 발전 계획에도 우리 동네는 빠져 있다며 섭섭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동탄 인근의 진안 지역과 봉담 지역 주민들은 이 지역의 지하철 건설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. 우리 기자들은 이들 지역 주민들의 목소리와 화성시가 새롭게 추진 중인 철도 건설 사업은 있는지 등을 취재 중입니다. 안양시 평촌, 군포시 산본 등 일기 신도시는 조성된 지 벌써 삼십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. 이들 지역 주민들은 노후화되고 있는 아파트 단지의 주거 환경을 개선할 수 있도록 특별법 제정을 요구하고 있는데요. 이에 정부도 내년 이월쯤 일기 신도시 특별법안을 국회에 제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문제는 용적률, 간단히 말하면 현재보다 얼마나 더 층수를 높일 수 있을까 하는 것인데요. 용적률이 올라야 주민들이 부담이 줄기 때문입니다. 용적률이 어느 정도 선에서 결정될지 이 소식도 자세히 취재하고 있습니다. 네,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오늘 저녁 일곱 시 채널 일 번 Btv 뉴스를 통해 우리 지역 곳곳에서 꿈틀거리는 지역 발전 가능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시민 여러분의 많은 제보와 시청 바랍니다.